안녕하세요. 트롯갬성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오늘은 영탁님의 모델 브랜드 멕시카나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영탁님이 모델로 출연한 치킨 프랜차이즈 멕시카나가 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삼 주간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 영탁 세트 삼천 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팔월부터 멕시카나의 신규 모델로 새롭게 합류한 가수 영탁님의 이름을 딴 영탁 세트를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추첨을 통해 다양한 선물을 증정할 계획인데요. 먼저 총 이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영탁 세트 뿌리고 오리지널 더블 치즈볼 콜라 세트 또는 뿌리고 매콤달콤 치즈돈가스 콜라 세트 구매 후 인증샷 이벤트에 참여한 고객에게는 추첨을 통해 영탁님이 직접 녹음한 인사말과 노래가 담긴 통화 연결음이 제공됩니다. 총 천 명의 고객에게 증정되며 통화 연결음은 구월 일일부터 한 달간 송출된다고 합니다. 멕시카나 관계자는 뿌리고 시리즈는 영탁님이 평소에도 즐겨 먹는 최애 메뉴로 멕시카나 씨에프 촬영 전일에도 영탁님이 직접 뿌리고 제품을 구매해 시식했다며 멕시카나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스테디셀러이자 최근에는 판매수 백만 마리를 돌파한 대표 인기 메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영탁님의 모델 브랜드 멕시카나 이벤트 소식을 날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으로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